안녕하세요. 저희가 제작한 영상은 2021년 11월 15일에 출시된 새로운 스니커즈인 나이키 에어조던1 하이 보르도의 광고 영상입니다. 나이키 에어조던은 마이클 조던의 영향을 받아 1985년에서 2021년인 지금까지도 사람들에게 꾸준히 인기를 받고 있는 운동화입니다. 저희는 나이키 조던의 가치를 알고 기다리며 수집하는 사람들을 위해 새로운 컬렉션 출시를 알리고자 합니다. 또한 이 작품은 2D 모션 그래픽과 마야를 이용한 3D 운동화 모델링을 결합하여 제작한 작품으로 현재 시점인 2021년에서 나이키 에어조던의 첫 발매 시기인 1985년으로 되돌아가 그 시기에 마이클 조던 기사들을 보여주고 다양한 컬러들의 조던 운동화와 함께 다시 2021년으로 되돌아와 새로운 운동화인 보르도로 마무리됩니다. 우여곡절 끝에 완성된 이 나이키 조던 광고 영상 즐겁게 관람해 주시길 바랍니다.